자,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시와 오아시스 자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명사수 시작합시다.
Truth behind Project.
음. 스토리는 건너뛰고요. 어이구, 차가 저 비행기가 지나다니는 소리 예, 주셔야겠네요. 어우. 굿바이. 잠시만요. 소리 커진 것 같은데. 잘가. 자, 저 비행기 소리 잘 들으면서 수업 뭔가 보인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아, 잠시만요. 잘가. 이제 소리 주, 그 강화됐습니다. 잘가. 아, 이런 씨. 눈치챈 것 같은데요, 저 친구? 오케이. 아이고, 잠시만. 어디에 쏜 거지? 대빵 맞았네요. 화면 좀 뒤져보고. 오, 리엔필드. 아, 참. 돌로 맞추고. 아따, 세 명이나 있네. 어어.
Nice. 잘가. 아무 일 없었습니다.
If I wait, I can mask my shots.
일단 이것 좀 장난 좀 치고요. 오케이. 다음 루트 진행합니다. 누군가 말하네요.
Schwarz, Weiß und Mödig.
Oh, the Three Musketeers.
Yes, them. Turns out they aren't happy with Vahlen's portraits everywhere, or his grand base in the mountains. One of them is off to Berlin tonight with Vahlen's precious notebook.
Which one is going?
Ich weiß nicht. I overheard them arranging a meeting later. Perhaps to decide who gets to present the notebook as proof to the Führer.
어미 좋은 정보.
Whoever stole the notebook hurt himself. That's my target.
이런. 일단 위치 이동합시다. 잘가. 이제 음식을 어떻게 먹지?
I should stay low and quiet.
이미 들켰으니 자세는 낮춰야 되는 거겠죠? 아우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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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Nice. 저 위로 올라갑시다. 어우 씨, 들켰네. 들켰으려나? 이런 씨. 이걸 어우, 들킨 줄 씨.
자, 이제 아무 이상 없겠습니다. 어, 누구하고 만나네요? 아닌가? 아, 장교들이 있네요.
Bingo. Found the target.
어허. 이런 씨.
Sind die Vorbereitungen abgeschlossen?
어디 뭐 들어, 들어봅시다.
Ich werde fahren. Richten Sie dem Führer aus, dass wir gemeinsame Sache
아, 소리 신경 쓰여.
reden. Wir alle werden uns in dem Ruhm sonnen, Valens Verrat ein Ende gesetzt zu haben.
Nichts wie los. In seinem Tagebuch eine Vereinbarung auf.
이런. 이제 없애도 되, 되려나? 잘가. 응, 안돼. 아까 함부로 쏘면 안 되는 거였습니다. 역시. 사실 제가 좀 쐈거든요, 다른 병사를. 이런. 얘는 쏴도 되나?
아이고. 응, 안돼. 쉣. 아, 나, 어, 어디로 들어가고 있네요? 쫓아야 되는 거 아닌가? 보자, 정보 입수했나? 아, 이제 죽여도 되네요. 아이고, 한번 죽이는 게 왜 이렇게 힘... 사고사로 보이도록 위장하라. 그럼 폭발물을 이용해야 할 텐데. 이미 폭발물은 지나간 것 같습니다. 일단 가봅시다.
Naval ammunition. Why is Vahlen stockpiling it in the desert?
들킬 뻔. 일단 폭발물이 있긴 있네요. 어, 잠시만요. 이런 씨, 들켰네, 당연히. 아무것도 아닙니다. 와, 저러니까 내가 들키지. 아이고. 이제 안 들키겠지. 오케이. 음, 지금 잡고 싶긴 한데.
잠시만요. 잘못될 수도 있으니까. 일단 아, 탱 전차가 오네요. 이런 씨. 일단 너 저리 가. 전차가 씨 환장하겠네. 일단 위로 올라갑시다. 어우, 놀래라. 음, 잠시만요. 이게 통할, 통하면 누, 통하면 좋은데.
A few moments later.
펜처 날리라고. 오케이, 나이스. 이런. 오케이. 아, 도전과제였나 봅니다. 에휴. 이런 씨. 아, 이거 참. 어쩔 수 없습니다. 전면 돌파해야겠죠? 응, 사거리 안다. 이런 씨. 자, 몰래 이동합시다.
Könnt ihr was erkennen? Schneidet ihm den Weg ab!
오케이, 나이스. 어?
이런, 뭔 일 터진 것 같은데? 오케이. 아무 이상 없었습니다. 아, 조심, 조심, 조심. 아이고, 이놈의 안, 안전불감증. 오케이. 오오. 이제 전면전입니다. 어어. 아, 구추아 오셨네. 잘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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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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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골치 아프게 만드네. 이제 너 잘 걸렸다. 버그였나 봅니다. 이런, 일단 치료부터 하자. 이제 그냥, 이제 가도 되네요.
I'd say that makes us even, old chap. Don't you?
<laughs> If you say so.
If you say so. 자, 이렇게 시와 오아시스를 모두 플레이했습니다. 완료했습니다.